진짜 하지 마세요. 너무 힘들어요. 아, 정상에 오니까 이렇게 아, 사방으로 다 볼 수가 있네요. 나왔다. 나왔어. 안녕하세요, 별쟁이 종입니다. 저는 지금 지리산 화엄사에 왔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삼 대 종주 코스인 지리산 화대 종주를 해보려고 여기로 왔어요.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점 오 킬로미터 출발. 이렇게 열두 시 넘어도 문은 열려 있어요. 어휴, 코재. 세 시간 이십사 분 걸렸네. 중재에서 코재 오면서 코피 터질 뻔했네 진짜. 문행기 세 시간 삼십 분. 아, 와, 진짜 욕 나온다, 욕 나와. 중재에서 코재 문행기까지 한 십 미터 가다 쉬고. 와, 진짜 징그러워, 징그러워. 공룡의 그 마당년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 인도길 만나가지고 노고단까지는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코재에서 너무 힘을 썼는지 속이 메스껍네 지금. 아, 그래서 노고단 대피소에 잠시 누워가지고 좀 쉬었습니다. 아, 컨디션이 영 안 좋네. 노고단 갈림길 도착했어요. 고도 표시가 잘못돼서 노고단에서 다시 운동 앱 다시 킵니다.
Start workout.
천삼백칠십칠 미터 천왕봉 쪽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주 능선길이니까 예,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오늘 화대 종주를 하는데 지금 제가 아까 화엄사에서 올라올 때 아, 코재 그 길을 너무 만만하게 봤어요. 거기서 완전 멘탈이 나가가지고 무박으로 화대 종주를 할 수 있을까 싶습니다. 다행히 혹시나 해서 제가 보험을 하나 들어놨거든요. 장터목 대피소를 일단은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일 차적인 목표는 장터목까지 일단은 가는 겁니다. 거기서 시간을 봐서 어떻게 할 건지 결정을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와, 오늘 낮에 폭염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리까리합니다 지금. 어쨌든 가보도록 할게요. 출발.
노고단 통과하는 시간 지금 네 시 삼십 분입니다. 천왕봉까지 이십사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요. 이 피아골 삼거리 가는 이 길이 어, 나름 괜찮아요. 그죠? 좀 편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체력을 약간, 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달도 하, 참 이뻐요. 얼른 빨리 밝아졌으면 좋겠다. 임글령 샘터 도착했고 다섯 시 삼십삼 분 물 좀 떴습니다. 임글령에서 물을 채웠는데 아이씨, 배낭이 또 무거워졌어. <laughs> 오, 반야봉은 패스. 노루목 여섯 시, 여섯 시 십삼 분.
성중종주,
예?
성중종주 아세요?
화대요.
아, 화대 하시는 거예요?
예.
아, 세 시에 출발하신 거예요?
열두 시요. 저 코재 넘어오는데 뒤진 줄 알았어요.
아, 화대 힘드시, 이따 더우시겠다.
아, 근데 오늘 다 못할 것 같고 장터목에서 자야지 뭐.
아,
일단 예약은 해놨어요. 혹시 몰라가지고.
다행이네.
<laughs> 조심히 가십시오. 노고단에서 오 점 이 킬로미터 왔고 천왕봉까지는 이제 이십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많이 왔다. 지금 현재 시각 여섯 시 이십육 분. 두 갈래 길이 나왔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겨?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몰라. 씨, 일로 가보자. 아니, 왜 거기서 Y자 길이 나오는 거야? 어이씨, 헷갈리네. 결국 만나는 거 아니야? 나 여기 있지롱 그러면서. 맞네. 가고 있네 제대로. 와, 삼도봉 도착. 여섯 시 삼십오 분. 좀 쉬었다가 가야겠다. 삼도봉에서 천왕봉 방향으로 이렇게 완전 내리막길, 엄청 내리막길이네. 이렇게 내려갔었나? 십 년 전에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등산로가 바뀐 건가? 그건 아닌 것 같고. 음, 내 착각인 것 같지? 그죠?
Run.
드디어 천왕봉이 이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떨어졌어요. 하하하. 연하천 대피소 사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 화개재. 전라도와 경상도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에 맞나? <laughs> 아, 일로 가면 이제 뱀사골. 여기 화개재고 연하천 사 점 이 킬로미터 화개재까지 아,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지금. 아, 이제 오르막이야. 천천히 만만디 하면서 천천히 올라가자고. 안녕하세요. 아, 또 힘드네요.
한 번에 올라오셨어요?
아니요, 중간에 좀 쉬었어요. 아, 뒤 죽겠네 진짜.
한 번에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냥. 아우. 쉬면 못 움직일 것 같아서.
예. 뭐야, 연하천 이 킬로미터 남았어? 아, 제발 연하천 대피소야 좀 나와라. 아침 좀 먹자. 아, 언제 나오냐고 연하천. 뽀로룡. <laughs> 이 연하천, 연하천 가는 데크 나왔어요. 와, 연하천 사백 미터, 천왕봉 십오 점 사, 노고단에 십 점 일 킬로미터 왔어요. 곰 짜장 비빔밥. 밥 다 먹었고 이제 벽소령 쪽으로 갑니다. 천왕봉까지는 십오 킬로미터, 벽소령 삼 점 육 킬로미터. 여기서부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길인 것 같은데 예전에 갔던 길이. 슬슬 가보지. 오, 데크길 좋다. 십이 년 전에 엄정마을로 이쪽으로 탈출을 했었는데, 하하, 저는 오늘 벽소령으로 가죠. 이 점 구 킬로미터. 와, 시원하다. 오, 바람의 계곡. 와, 와, 시원하다. 완전 에어컨 바람이에요, 에어컨 바람.
어, 지리산. 이원규 시인의 말씀처럼 행여 견딜만 하면 지리산에 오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저는 좀 힘든 일이 있어서 지리산을 찾은 것 같아요. 경치가 좋네요. 저는 지금 지리산에 있습니다. 어떻게든 지리산 종주하려고 여기를 왔고, 어떤 고통이 있더라도 그 고통을 감내했더라도 제가 갈 수 있는 데만큼 열심히 힘을 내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경 백 미터 내 배지가 있습니다.
형제봉인 것 같네. 아, 이제는 다리에 힘도 풀렸고, 아, 고사목 하나 있네. 웅장하다, 바위가. 오, 에어컨 바람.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아, 살 것 같아. 어, 어, 시원하다. 장터목까지 십일 점 이 킬로미터네? 갈 수 있나? 저기 벽소령 보이네. 아휴. 세석 육 점 삼 킬로미터, 천왕봉 십일 점 사, 육 점 삼 킬로미터. 출발합니다. 지금 열두 시 이십오 분 세석 방향 육 점 육 킬로미터 가야 돼요. 세석에서 이제 그 다음에 장터목이 한 삼 킬로미터, 거의 구 킬로미터 넘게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까? 아, 못 먹어도 가보죠 뭐. 그래도 시원하니까 낫다. 구름 넘어온다. 와, 멋있다. 죽인다. 이야, 오, 좋다. 멋있다. 지리산 종주 많이 힘들지만 못 모르고 덤볐던 제 자신이 좀 한심스럽고요. 화대 종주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대피소 예약해 놓은 곳이 장터목인데 일곱 시까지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후. 원래 이게 쫄쫄쫄쫄 나오는데. 아, 에휴,
<laughs> 그렇지.
천왕봉이 구름에 가렸다.
아, 그 내가 아침 안 그러는가. 내가 어저께 그, 저, 저, 버스 정류장, 그 북한이 버스 정류장에서 해가지고.
저기 천왕봉인데 구름에 가렸네. 칠선봉 왔고요. 세석 일 점 이 킬로미터 좀 안 남았습니다. 이제 천왕봉이 드디어 칠 킬로미터 밖에 안 남았어요. 어마어마하게 왔다. 아, 가볼게요. 저기 멀리 촛대봉이 보이네요. 아, 이제 세석 다 온 것 같아. 영신봉 벽소령 오 점 칠 킬로미터 왔고 세석 백 미터 남았네요. 너무 힘들어. 진짜 너무 힘들어. 하지 마세요. 진짜 하지 마세요. 너무 힘들어요. 도저히 장터목까지 못 가고 세석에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출입 통제 시간이 거의 다 돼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섯 시 되면 더 이상 출입을 못하니까 장터목 쪽으로 갈 수가 없으니까, 아, 아까 전화해 보니까 출입 통제가 되면 세석으로 교체를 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세석에서 자고 내일 아침에 이제 새벽같이 촛대봉으로 해서 장터목 갔다가 천왕봉 갔다가 대원사 쪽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세석. 아, 하룻밤 잘 잔 세석대피소 출발합니다. 지금 네 시 십 분. 현재 저는 세석에 있고요. 촛대봉 지나서 연화봉, 장터목 갔다가 천왕봉을 거쳐서 중봉, 서리봉 이쪽으로 갈 겁니다. 대원사 왼쪽으로 장터목까지 삼 점 사 킬로미터. 자, 출발. 세석에서 출발해서 촛대봉에 도착했어요. 저 벌써 빨갛게 해가 올라오려고 이제 여명이 한번 물들고 있는데요. 해가 뜨려고 하네요. 여기가 촛대봉을 지나서 연화봉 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아, 저기 멋있다.
제가 지나온 저 촛대봉, 저쪽은 남해, 이쪽은 남원 방향. 아, 정상에 오니까 이렇게 아, 사방으로 다 보일 수가 있네요. 어, 지금 해가 떴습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네요. 더울 것 같아요. 다행히 오늘은 하산하는 날이라서 그나마 예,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계속 쭉 가던 길 쭉쭉 가볼게요. 파우제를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힘드네요. 연하 선경 도착했습니다. 이 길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가네요. 가봅시다. 아, 산 그림이 너무 이쁘다. 아름다운 연하선경. 아, 여기 확 트이니까 좋네. 시원하고. 아, 저기서 내려왔네요. 연하봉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섯 시 십사 분이네요. 장터목 왔다. 그렇게 오고 싶어 했던 장터목. 장터목이다. 어. 찍었어. 식수장 밑으로 사십 미터. 물 들어 갈게요.
다 받았어. 올라갈게요. 그래도 지리산은 물 공급은 충분해서, 예, 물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천왕봉 일 점 칠 킬로미터 제석봉으로 올라갑니다. 장터목 안녕. 잘 있어. 와, 저기 천왕봉이 보인다. 여기가 제석봉입니다. 천팔백팔 미터짜리 제석봉. 와, 높긴 높다. 진짜 높다. 아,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이정표? 와, 제가 어제 화엄사에서 천왕봉까지 삼십 몇 킬로를 봤는데 지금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천왕봉까지. 아, 감격스럽다. <laughs> 아, 저기 다리 있네요. 제석봉 넘어왔습니다. 진짜 많이 온 것 같네요. 올라가 볼게요. <laughs> 아, 영 점 칠 킬로미터, 칠백 미터 다 왔다. 드디어 통천문 왔어요. 아, 마지막 깔딱고개. 네, 안녕하세요. 아, 아, 아파. 아, 아파. 아, 아파.
우와, 야, 아까랑 틀리다.
한국이 여기 있어. 여기서 가격보다 지리산 도착했습니다.
지리산이 언제 또 와볼지.
아, 힘들었다.
뭐 사진 찍어드려요? 그쪽, 그쪽도 사진 찍어드려요.
뾰족한 게 노고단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반야봉. 요 뾰족한 거 노고단, 반야봉. 아, 여기 명선봉이구나. 요게 그 어제 그 연하천 갈 때 그렇게 힘들었던 명선봉이네. 구름이 발밑에 있어. 대원사는 이쪽으로. 아, 치밭못 대피소 사 킬로미터, 대원사 십일 점 칠 킬로미터. 어, 앞에 보이는 게 중봉이고요. 그 너머에 보이는 게 써리봉입니다. 써리봉까지 가야 돼요. 예, 여덟 시 이십칠 분 천왕봉에서 대원사로 하산하는 길입니다. 중봉에서 바라본 천왕봉입니다. 저기에 여기 중봉은 지리산에서 천왕봉 다음으로 높은 봉우리가 중봉이 되겠습니다. 천팔백칠십사 미터. 대원사까지는 십 점 팔 킬로미터, 치밭못 삼 점 일 킬로미터. 아까 보니까 치밭못 대피소가 보이더라고요. 저기, 저기 하나, 저기 있어요. 이 길로 쭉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 아, 다리에 힘 풀렸어요. 와. 자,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말도 안 나오네. 치밭못 일 점 육 킬로미터. 와, 대원사 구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요, 지금. 저 앞에 치밭못 대피소. 아, 다 왔어요. 보여. 와, 대피소 왔다. 마지막 대피소.
하. 계세요.
네.
도장은 어디서 찍어요? 인증.
바로 앞에 있습니다.
어디요? 아, 이쪽이에요?
오른쪽에 한번 보십시오. 예, 예.
아, 아, 예, 여기 있네. 찍었다. 템포 다 찍었고 여기서 찬물 하나 사고 출발합니다. 이제 이제 내려가 봐야죠. 주차장까지 십 킬로미터네. 가자. 가보자. 아, 아, 살 것 같아. 아, 대원사 코스가, 아, 이런 너덜길, 이런 너덜길이 엄청 많아요 지금. 아, 속도 안 나네. 아, 다 하산하는데 이게 속도 안 나는 것도 처음이네. 아, 이정표 있다. 대원사 사 점 구 킬로미터, 유평마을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어요. 일단 유평마을까지만 내려가면 대원사까지는 그냥 그거예요, 도로. 그래서 유평마을까지가 등산로 끝이니까 삼 점 사 킬로미터만 내려가면 바위 너덜길은 없을 것 같은데, 이정표 나왔네요. 유평까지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어요. 대원사 사 점 일. 유평까지만 가자. 아, 저기 마을 입구 보이네요. 저기는 천국으로 가는 길. 이정표가 있고요. 대원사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저는 이제 이렇게 이 길 따라 내려가는데, 와, 발바닥 불날 것 같네. 저는 유평마을 다 내려왔고요. 아, 정말 힘들고 긴 여정이었지만 저한테는 의미도 깊었고 그 다음에 욕도 많이 했던 지리산 화대 종주였던 것 같아요. 어떻게 편집하냐에 따라서 영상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지만 제가 좀 잘 편집해서 좀 보기 좋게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영상 만드는 데는 큰 힘이 되니까 예, 꼭 좀 눌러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저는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아, 여기구나. 길을 잘못 들었구나. 어차피 내려온 길은 똑같았으니까. 네, 유평 천왕봉 탐방로 이쪽으로 내려왔어야 되는데 엉뚱한 데로 내려왔네. 아우, 휴가철 사람들 많네. 아우, 뜨거워.